안녕하세요, 별미엄마입니다. 쌀쌀한 날 뜨끈한 국물이 생각날 때 만들어 먹기 딱 좋은 해물 누룽지탕 함께 보실게요. 모듬 해물 대신 게맛살이나 식감 다양한 버섯들을 넣고 더 간단하게 만들 수도 있답니다. 찹쌀 누룽지 대신 일반 쌀 누룽지를 사용하실 때는 튀기지 말고 뜨거운 물에 삼, 사 분간 불렸다 사용하시면 누룽지의 부드럽고 구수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냉동 모듬 해물을 끓는 물에 일 분간만 데쳐줄게요. 찬물에 헹구지 않아도 된답니다. 대파 흰 부분을 총총총 썰어주고 마늘 두 개와 생강 오 그램을 편썰어 준비합니다. 생강은 십 그램 썰었는데요. 생각보다 양이 많아서 반만 넣었어요. 생강은 적은 양으로도 충분한 향과 맛을 낼 수 있답니다. 양송이 버섯의 기둥은 버리고 갓부분만 얇고 넓게 썰어줍니다. 대미를 장식한 전분물을 만들면 재료 준비는 끝이랍니다. 전분가루 한 큰술 반과 물 세 큰술을 넣고 잘 섞어줄게요. 넣기 전에 다시 한번 잘 섞어주세요. 달궈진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마늘, 생강, 대파 순으로 향이 올라올 때까지 볶아줍니다. 마늘이 노릇해지면 양송이 버섯을 넣고 볶아줍니다. 양송이 버섯이 노릇해질 때까지만요. 볶으면서 기름을 살짝살짝 넣어주세요. 재료가 타면 탄 향이 맛을 해칠 수 있어요. 살짝 데쳐놨던 모든 해물과 맛술 한 큰술을 넣고 살짝 더 볶을게요. 물을 넣고 끓일 거라 익힘 정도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물 육백 밀리리터를 넣고 간장, 굴소스, 치킨 스톡을 한 큰술씩 넣어줍니다.
팔팔 끓는 해물 누룽지탕에 중화요리의 꽃 청경채를 넣어줍니다. 썰어서 넣어도 되는데요. 저는 길게 길게 먹는 게 맛있더라고요. 청경채 숨이 살짝 죽으면 전분물을 넣어줍니다. 전분물이 뭉치지 않게 잘 저어줄게요. 이렇게 해물탕은 완성됐고요. 이제 찹쌀 누룽지를 준비할게요. 찹쌀 누룽지가 담길 정도로 기름을 넣고 튀겨줄게요. 쌀티밥처럼 찹쌀 누룽지가 하얗게 부풀어 오른답니다. 하얗게 색이 변하면 바로 꺼내주세요. 찹쌀 누룽지에 흡수된 기름의 열 때문에 자칫 누룽지가 탈 수 있어요. 누룽지 바사삭 바사삭 하는 소리 들리시죠? 오늘의 해물 누룽지탕은 미각, 시각뿐만 아니라 청각 또한 즐겁게 해준답니다. 좋아하는 재료 듬뿍 넣어서 넉넉하게 만들고 즐겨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질문과 댓글 언제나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